안녕하세요. 지금 충남대학교 경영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황인선이라고 합니다. 네, 얼마 전에 기회가 닿아서 좋은 책을 한 권 읽게 되었습니다. 신도수가 이만 명이 넘는 미국 최대 교회의 프레데릭 프라이스라는 유명한 목사님께서 저술하신 산을 옮기는 큰 믿음이라는 책인데요. 어, 혼자 읽기엔 너무 아까워서 모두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이 책을 판타지나 추리소설 읽을 때처럼 그렇게 정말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어, 가려웠던 부분을 기가 막히도록 시원하게 긁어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이 책의 내용이 좀 어렵다거나 흥미를 끌 만한 새로운 내용은 아닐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신앙생활을 일 년을 했든 오십 년을 했든 그 기간에 관계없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딜레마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경험이나 지금 처하신 상황에 대입해 보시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자는 시종일관 어찌 보면 좀 거만할 정도로 당당한 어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나에게 확신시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라거나 자신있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누구도 반박하지 못할 것입니다와 같은 말들을 자주 씁니다. 어, 그러나 저는 이것이 저자가 본인의 믿음에 대해서 큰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걸 방증하는 것이라 느꼈고, 그래서 그 하늘을 찌를 듯한 당당함이 너무나 멋있어 보였습니다. 책 전체를 통해 전하려는 가장 큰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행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사람이 거듭난 다음에 배워야 할 것 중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문장 가운데 가장 집중해야 할 부분은 단순히 믿는 행위를 넘어서서 믿는 바에 근거하여 행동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는 어떠한 변화도 유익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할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를 인하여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만약 이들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셨다는 사실을 가만히 방 안에만 앉아 믿기만 했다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바에 근거하여 예수님께 병자를 데려가서 지붕에 구멍을 내고 또 병자를 달아서 내리는 행위를 했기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어, 앞에서 믿음, 즉 믿는 바에 근거하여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을 확증하였으니 이것을 실천하는 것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적처럼 기도 응답을 받거나 큰 일을 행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렇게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하고 부러운 마음을 가지거나 그와 닮기 위해서 고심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 그러나 스스로가 변화가 없는 종교인이라는 자책에 빠져서 어, 심적으로 지쳐가면서 답습만을 반복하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의 경우를 보면 음, 심지어는 다른 곳에서 이것을 보상받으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교회가 아니라 성당에 다닌 친구이긴 하지만 똑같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입장으로 같은 선상에 놓여 있다고 보고 어, 지혜롭게 학업과 잘 병행해야 하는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마음에 진정한 기쁨이나 진심이 없는 상태로 무리하게 성당 일을 많이 맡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많이 회복이 되었지만 한동안 자책감과 자괴감에 빠져서 지내는 모습을 봤었습니다. 저자는 이런 일들의 근원이 바로 믿음의 수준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한 믿음을 가졌으므로 더 많은 믿음은 필요치 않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가를 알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려 오신 그분이 우리가 오르지 못할 고차원적인 믿음의 기준을 세우셨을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엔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고 되어 있으므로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라고 하신 그분께서 믿음의 분량을 다르게 해 불평등함을 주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바로 직전의 내용에 이어서 믿는 것 자체를 넘어서서 믿음에 근거하여 행동하는 방법, 즉 믿음으로 살기 위한 방법적인 지혜를 말씀드릴 텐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사실 책에서 그 방법이 세 가지라고 말하지도 않았고요. 실행 방법이라면서 따로 파트를 나눠 설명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저 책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한정된 시간 안에 핵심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다시 정리를 한 것입니다. 어, 그 첫 번째 방법은 어, 나는 내가 필요로 하는 걸 이미 얻은 줄로 믿습니다 라고 선포하기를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미래 시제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현재 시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걸로 압니다 라고 할 때에는 절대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실 거라고 당신이 말할 때 당신은 하나님이 이미 그것을 해놓으셨다는 것을 부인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치유를 예로 들자면 어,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치료하실 것이라 믿어요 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진술이 아닙니다. 치유에 관하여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친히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여기서 담당하셨고 짊어지셨다는 것은 과거 시제이고 이미 그렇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믿음이 자라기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것에는 언제나 많은 시간이 걸리지요. 어, 물론 제가 결혼을 해보진 않았지만 결혼 후에 서로 부딪히면서 함께 성장하고 알아가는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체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결혼과 같이 가치 있고 큰 일에 오랜 시간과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처럼 또 굳이 결혼이 아니더라도 한 시간 만에 끝낼 수 있는 일과 한 달을 투자해 완성할 수 있는 일 중에서는 어, 통상적으로 후자에 해당하는 완성물의 가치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지요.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믿음은 시간이 지나야 결과를 낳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계속 그 자리에 있어야 하지만 그저 한두 번 요행수로 해보려 하고 또 즉석 만병통치약으로 여기는 것이 우리를 불구로 만들고 또 의심하는 죄를 짓게 합니다. 어, 저는 여기에 또 중요한 한 가지를 더하고 싶은데요. 바로 최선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믿음을 유지하지 못하고 의심을 하는 것은 불신의 씨앗이 되죠. 이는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그려주신 청사진을 따라서 하나씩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가는 과정 중에 최선을 다하는 노력도 없이 내가 기도, 내가 기도로 구한 것과 다른 것으로 응답을 받았다고 해서 의심하는 마음을 품는 것은 좀 극단적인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세속적이고 단순한 복권 노름과 진배 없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계획을 따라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하되 주어진 결과 앞에서는 겸허히 무릎 꿇고 엎드려 낮아지는 것이 모범 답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방안으로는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합니다. 물론 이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지요. 사랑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알아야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무한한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우리 각 사람을 훤히 잘 알고 계시듯이 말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장 사 절에 보면요. 그가 별들의 수를 세시고 그것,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별들의 수는 가늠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 하늘의 별들조차 이렇게 세심하게 살펴주시는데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신 피조물인 우리 인간에게는 얼마나 깊은 사랑을 주실까요? 각각의 별들의 이름을 일일이 불러주시는 것처럼 각 사람에 대한 모든 것을 아심으로 우리에게 그에 맞는 맞춤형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같은 원리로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 많이 알면 알수록 그분께서 받기 합당한 사랑의 크기를, 즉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모범적인 양태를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사전적인 의미를 가지고 이를 입증해 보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 어, 즉 제가 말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게 다시 말하려면은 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확신은 무엇을 뜻하는가? 확고하게 믿고 의심하지 않는 태도이며 확신하지 못하는 것은 그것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조금 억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면 믿음은 지식으로 귀결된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식이 바로 성경을 뜻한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음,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게는 이 책이 정말 큰 마음의 양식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